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오늘 제목은 사도 준비, 사도, 또 어떤 목회자 같은 말입니다. 자, 이번 주 예수님께서 삼 년 공생 이후 질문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날 누구라느냐. 두 번째는 어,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제자들의 이제 고백이 나옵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보고 체험한 그 무리들의 고백은 틀린 고백을 합니다. 세례요한 같습니다. 엘리야 같습니다. 예레미야 같습니다. 뭐 선지자 같습니다. 아, 틀린 고백, 틀린 신앙, 뭐 같은 말이죠. 어, 이때 제자들은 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바로 예수님이 성경에 있는 메시아가 왔는데 바로 그분이 당신입니다. 자, 예수님 그리스도 이렇게 고백하죠. 자, 그럼 초대교회 성도들의 전도 내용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더라. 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 이게 초대교회 전도 내용이고요. 사도 바울의 전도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 절 보면 성경을 가지고 뜻을 풀어서 내가 말하는 이 예수가, 내가 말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이걸 말합니다. 그럼 고린도 지역으로 옮겨갑니다. 고린도 지역에서 뭘 말했는가? 말씀에 붙잡힌 베드로가 바울이 한 고백입니다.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똑같은 내용이 있어요. 자, 똑같이 일관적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이걸 이제 어, 바울도 전하고 초대교회 전하고 어, 제자의 고백도 이 고백을 이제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리스도를 이게 삼중직이 있어요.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기름 부어 세운 구약시대 선지자, 제사장, 왕 세 가지를 말할 때 이제 그리스도가 포함된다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왕 대신 왕권. 왕이란 말은 뭐냐면 권세를 말하면 힘, 파워. 그래서 모든 걸 이긴다는 뜻입니다. 원수를 이긴 왕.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바로 사탄을 이긴 여자의 후손. 이 말은 뭐냐면 왕 대신 그리스도입니다. 사탄을 이긴 왕. 두 번째는 제사장의 권세. 제사장은 이제 제물, 피 흘려 죽은 제물, 속죄의 피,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유월절 어린 양 피가 있는 집에는 내가 피를 볼 때 재앙이 너희를 넘어가느니. 자, 이 제사장이란 말이 뭐냐면 이제 피의 비밀인데 피가 있는 데마다 재앙이 넘어갑니다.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가장 먼저 이 사탄, 사탄을 무너뜨리고 재앙이 넘어간다. 우리가 유월절 어린 양 피 십자가 잡을 때 그 인생의 재앙이 넘어갑니다. 이게 이 재앙이 넘어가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찔리고 상함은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 허물 때문이요, 죄악 때문이요. 육 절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이게 십자가는 뭐냐면 내 죄를 담당한 사건이에요. 재앙이 넘어가고 죄를 담당하시고. 그 예수님 오시니까 예수님 보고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자, 예수님이 누구냐? 인간이 이 땅에 죄를 지고 가는 구약시대 죄를 짊어진 양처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예수는 속죄양.
속죄, 죄를 속하기 위해서 온 구약시대 그 양의 실제가 바로 예수님이다. 그 죄를 다 담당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도 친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왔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은 예수님은 대속물로 하세요. 나를 대신해서 속죄 제물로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 죄를 다 담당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마지막 요한복음 십구 장 삼 절에 다 이루었다. 이 말은 모든 값을 지불했다. 우리가 받을 죄값, 저주, 심판적을 다 끝냈다. 그 여기서 예수님이 다 끝냈다. 다 지불했다. 우리가 받을 값을 끝냈다. 이렇게 예수님이 선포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보면 양과 소, 염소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 피로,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이렇게 나와요. 영원한 속죄. 예수님이 이 십자가는 단 한 번에 영원히 끝낸 사건입니다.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시고 단번에, 단 한 번에 영원히 끝을 낸 게 뭐냐? 이 십자가 사건이에요. 더 이상 붙일 게 없어요. 그냥 끝이에요. 싹 끝냈다. 이렇게 주님이, 그 주님이 십자가에 다 끝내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버렸습니다. 십자가는 완전 해방이에요. 내가 받을 저주와 죄값을 주님이 다 치르심으로 법적으로 우리를 해방. 이게 이제 제사장의 권세. 왕권, 사단을 멸하고 제사장권, 모든 저주와 재앙과 심판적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리고 선지자의 권세. 이 말은 이제 선지자라는 말이 뭐냐면 인도한단 말이에요. 인도. 깨우쳐서 인도. 그래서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하나님 만난 길을 말합니다. 길을 열어주신다. 사단을 멸하고 인간의 죄를 담당하시고 드디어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이사야 칠 장 십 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자, 임마누엘. 예수님이 누구냐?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 예수님 임마누엘. 하나님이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돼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육신을 입으신 분이 그분이 예수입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 예수님을 누구냐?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그렇죠. 예수님과 하나님은, 예수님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나와 아버지 하나다. 예수님과 하나님 하나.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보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라고 하냐. 내가 하나님인데 어찌 하나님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자 하나님 보았다. 그 예수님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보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입니다. 하나님 동등하신 분이에요. 그 예수님은 하나님 만나는 길입니다. 진리요 생명이지. 왜 예수 하나님입니까? 예수 영접했다, 하나님 영접했다 같은 말이에요. 예수 만났다, 하나님 만났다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오셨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왜? 예수님이 하나님이니까. 인간들은 길이 될 수 없어요. 다 아담의 후손이에요. 석가맹자 공자 아담의 후손 인간들입니다. 그건 구원받을 대상자지 구원자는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이에요. 그래서 오직 예수. 그래서 오직 이 말은 억지를 부린 게 아니고 그분만이 사탄을 멸하고 인간의 죄를 멸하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신 분이 오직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 이 말이에요. 예수가 뭐 했냐? 그리스도를 했다. 이 일을 했다 예수님이. 아, 이게 이제 제자들의 이제 고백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도 목회자의 준비인데요. 우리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어, 우리가 막 내 생각으로 막 밀어붙이면 안 돼요. 막, 그냥 막 질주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소화를 해야 돼요. 신앙생활 좀 묵상하고 소화를 시켜야지 그냥 무조건 밀어붙인다. 되지 않습니다. 그걸 조심해야 되고 너무 깊이 막 해서 막 본질을 놓치면 안 돼요. 본질을. 또 묵상하고 또 고백하고 계속해서 본질 없이 그냥 엉뚱한 데 빠지면 안 됩니다. 이게 신앙생활 때는 막 밀어붙이는 게 아니고 사실적으로 우리 신앙 고백도 하고 해야 되는데, 자, 그럼 사도 준비입니다. 가장 기본이 뭐, 가장 사도 목회자 기본이 뭐냐면 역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이십 절을 반드시 거쳐가야 됩니다. 정말 예수가 누구냐? 이거 점검 안 하고 지나가 버리면요, 자칫하면 엉뚱한 겁니다. 막 교회가 성경 실컷 보고 율법주의에 빠진다 했어요. 날마 하라 하지 마라. 아, 그리스도를 모르고 무조건 하라 하지 마라. 열심히 하는데 잘못하면요, 신비주의 빠집니다. 은사 받으라, 뭐하라, 뭐하라. 이게 목회자가 이걸 준비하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막 밀어붙인 거예요, 열심히. 아니면 구제봉사 박애주의 엉뚱하게 삽니다. 이거. 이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누구냐? 베드로의 제자들처럼 이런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해야 돼요. 이게 목회자 준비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근데 문제는 신학교에서 이걸 안 가르쳐, 신학교에서. 그러니까 목회자가 엉뚱하고 나와서 하다 보니까 이런 쪽으로 교회가 세워지니까 나중에 다 무너집니다. 이거 교회 아니거든요. 교회는. 교회는 그리스도에 세우는 거지 이상한 데 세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목회자가 모르니까 교회가 결국 이렇게 되고 나중에 무너져 버리고. 어, 이렇게 준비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도행전 십칠 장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팔 절입니다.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신앙 고백하고 다시 점검합니다. 베드로가 변화산에서 모세, 엘리야, 예수 나타나니까 막 눈이 호합니다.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내 초막을 세스리겠습니다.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 오직 예수만 남았다 이렇게 돼야 돼요. 다 사라져야 돼요. 모세, 뭐 엘리야 대단합니까? 무슨 대단합니까? 그 물론 대단하지만 그건 감동받으면 안 돼요. 우리는 오직 예수에는 감동받으면 안 돼요. 그건 참고해야죠. 그건. 훌륭하다. 훌륭하지 그건 답이 아니거든요. 다 사라져야 돼요. 이렇게 오직 예수만 남아야 돼. 아, 예수만이 그리스도 메시아 맞구나. 다른 게 눈에 안 들어와야 된다니까. 이게 이제 점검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십 절. 예수님 마지막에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십니다. 십자가 죽으신 부활하신 예수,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진 그리스도 그 예수께서 나와 함께하는구나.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겠다. 이게 준비됐대요. 십자가 죽고 부활한, 십자가는 보면 끝을 말합니다. 부활한 예수가 나와 항상 함께하는구나. 이야, 이게, 이게 이제 힘이지, 이게 힘. 그리고 마지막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팔 절.
사십 일 동안 감람산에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사십 일 예수님 집중시켜요. 이제 사명이죠. 오직 그리스도를 결론 났으니까 이제 하나님 나라, 이건 이제 거꾸로 말하면 흑암의 나라를 꺾고 온 땅에 하나님 나라, 너 개인의 하나님 나라, 너 가정의 하나님 나라, 지역의 하나님 나라, 온 땅의 하나님 나라. 그 비밀을 말씀하시고 이들이 십 일 동안 모여서 이제 마가다락방에서 집중 기도합니다. 그게 뭐냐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다 준비했다 할지라도 마지막은 성령께서 하시는 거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비로소 내 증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십 일 동안 집중 기도하게 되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초대교회가 시작돼요. 사도 이 장에서 드디어 성령이 역사하면서 사도들 중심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게 이제 바른 교회 시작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이 그리스도 이 복음의 말씀 온 지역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요. 구석구석에 성도들이 이 복음의 말씀 잡고 막 구석에서 말씀 운동이에요. 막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계속 막 선포하는 겁니다. 이게 초대교회예요. 이게 말씀이 살아서 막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언제 말씀이 살아 역사하냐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선포할 때 역사합니다. 왜? 모든 성경이 한 가지입니다. 신구약 성경이 전체 다 한마디입니다. 그리스도 메시아 오신다. 오셨다. 그리스도가 그게 누구냐? 그분이 예수다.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 생명이다. 예수만이 구원자다. 예수만이 사탄 이긴다. 예수만 우리 죄를 해결. 이거 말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이제 막 말씀이 살아 역사니까 막 흑암이 다 무너지고 많은 영혼들이 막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사도 목회자지만 똑같습니다. 성도들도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성도나 목회자나 같은 고백이고 같은 믿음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정말 신앙 고백이 회복되실 바랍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막 선포하세요. 잘 이해 안 하다 또 그래서 선포하세요. 뭐. 왜냐 그건 끝없는 단어이기 때문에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 선포하고 또 고백하고 그럴 때 흑암은 무너지고 재앙은 떠나고 불신앙이 다 무너지고 성령이 역사하고 말씀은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느냐? 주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반석 위에 가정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후대가 세워지고 지역과 민족이 세워지게 하시고 모든 흑암과 저주재앙이 결박 충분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의 흑암이 다 무너지도록 역사하사 세계 선교하도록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